우리 애국시민, 우리 동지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의 헌신적인 애국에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조금 전에 자유한국당 집회에서 우리 황 대표님이 연설하는 중간에 우리 어느 아주머니가 용기를 내서 그 안전요원들을 뿌리치고 강단에 올라와서 국회의원 똑바로 해! 소리치는데, 맞습니다. 저희들 우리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이 조그만 한반도가 우리 주위에 둘러싼 강대국들의 속국이 되지 않고 우리 정체성을 유지하고 오늘 대한민국이 너무나 자랑스럽게 불과 70년 만에 세계에서 존경하는 민주자유국가가 됐습니다. 저는 문재인 이 쓰레기 만도 못한 놈이, 저는 대통령 소리를 언제부턴가 뽑았냐면은 대통령 취임 자신감이 없으니까 얼마나 초라하게 했습니까? 그 이후에 임종석이라는 국가보안법 3년 열을 범죄인, 반공법 범죄인을 비서실장으로 세운 그 이후로부터 저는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감히 대한민국을 이렇게 농락할 수 있는 겁니까? 근데 몰랐습니다. 저분이 문재인, 그래 2년 반 지났습니다. 이 죽일 놈이 이제 밑천까지 드러났습니다. 지가 세운 적폐가 뭡니까? 대한민국의 적폐, 가장 더러운 사기꾼 적폐가 공산주의 아닙니까? 이런 운동권 쓰레기들이 지하에서 바퀴벌레처럼 숨어 있다가, 이게 저는 그래서 제가 이 국민의 소리 제가 거부할 수 없는 게 국민의 한 사람으로, 한 사람의 권리로 제가 옳은 소리, 대한민국의 정체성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가슴에 박히는 권력의 소리를 외치려고 제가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문재인은 얼마나 형편없는 놈이냐? 한 가장의 아버지도 도둑놈도 자기 아들한테 도둑질 안 시켜. 사기꾼, 쓰레기꾼, 쓰리꾼들도 자기 아들한테 이렇게 도둑질 안 시켜. 그렇죠?
그래요. 그래. 그랬습니다. 그래. 지가 대학가 뭐 이런 임종석 이런 쓰레기들하고 지하에서 자기 어떤 그런 기득권을, 자기 어떤 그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지 모르지만 막상 대한민국 7천만의 생명을 대표하는 그놈이 조금의 양심이라도, 물론 공산주의 새끼들은 양심이 없죠. 사기꾼이죠. 거짓의 집단이죠. 예? 그런데 그걸 기대하는 그래도 휴머니즘, 그래도 홍익인간의 조그만 그 기대로. 그런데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지소미아가 뭡니까? 이 죽일 놈이 한미동맹을 파괴하려는 저희를 드러낸 걸 알고 이제 저희들은 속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그간에 저놈이 어떻게 했습니까? 헌법을 능멸했습니다. 나는 국헌을 준수하고, 국헌이 뭡니까? 이승만 위대한 우리의 국부 대통령께서 자유민주, 시장, 경제 이것을 유지하고 존속하는 반공, 이 정체성을 기만했습니다. 이 정체성을 감히 그 이후로 이놈이 거짓말에 계속된 릴레이를, 그런데 이제 완전 폭망했지 않습니까? 소득 주도 성장이 뭡니까? 소득 주도 성장이 뭡니까? 이건 공산주의자들도 그런 용어를 자기 인민들한테 안 해. 얘기 안 해. 뭡니까? 52시간 노동시간 제한. 이게 뭡니까? 더 나아가, 더 나아가. 우리가 여기 지난번에 안산에서 오신 우리 지역가님 말씀하셨잖아. 이게 뭡니까? 임금을 30% 올려. 여러분들 중소기업이라든가 뭐 하면은 30%의 이익금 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시장 경제를 파괴하려는 공산주의 수생 아닙니까? 자, 제가 시간이 짧습니다. 우리 이거 끌어내려야 되고, 이놈들이 감히 여기 계신 분들, 여기 계신 분들, 여기 흰머리 계신 분들, 이분들은 우리가 경험한 겁니다. 감히 한미동맹을 깨? 저는 이런 제 스토리가 있습니다. 어릴 때 제가 배고플 때 미국이 주는 강냉이죽 먹고 있어요. 미국이 주는 우유가루 말린 거 영양 보충했어요.
내가 추울 때 미국 교회에서 보내준 옷 추운 겨울 보냈어. 내가 아플 때 미국 병원에서 저들의 치료를 받았어. 더 나아가 미국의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로 우리의, 근데 이 죽일 놈이 안보까지 흔들었어. 안보까지 포기. 맞습니다. 김정은 저놈이 그래도 유럽의 물을 먹었어. 그래서 자기 할아버지가 잘못하고 김정은이가 잘못한 거 그래도 일말에 빠다 냄새가 나서 그래 잘못했다. 3만 불 600불이야. 3만 불 600불이야. 인간의 일말의 양심이 있어서 우리가 잘못했다. 그렇게 해서 돌이켜서 했다면 우리가 9.11 저것을 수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노동당 주약은 한치도 변함이 없이 적화통일, 이것을 우리가 수용하면은 여러분들 명심하십시오. 우리 긴장해야 됩니다. 저 Killing Field, Killing Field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동구석, 동족 상잔의 아픈 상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럴 리가 없지만 만약에 연방 제도에서 이 쓰레기가 내년 4월 달에 뭐 이렇게 투표해서 헌법이 수정되고 한다면은 여러분과 나는 목숨을 담보할 수 없어. 이걸 깨야죠. 깨야죠. 우리 사회자님이 저한테 지금 눈치를 주는데 저놈이 운전자입니까? 저놈이 운전자입니까? 감히 아니 공산 운전자를 우리가 세웠어? 이런 사기꾼 같은 놈 새끼. 아유 저는 멀미해. 사회주의 멀미해. 울렁울렁거려. 거짓 평화 울렁울렁거려. 난 여기서 도저히 저가 운전하는 차에 도저히 탈 수가 없어. 빨리 끌어내려야지. 그렇죠. 여러분들, 우리 거기 계신 분들, 우리 지금 젊은 사람들한테 교육을 반동, 사회교육을 시켜서 30년 전부터 여러분들 가서 저기 도서관에 가서 어린 아이들 속에서 보는 책을 봐, 책을. 대한민국 정체성을 얼마나 왜곡하고 이 전교조 이 쓰레기들, 이런 쓰레기들한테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은 30년이 너무나 행복했던 시절이고 그 이후로 직무유기. 여러분들 제가 할 말이 많은데 눈치를 자꾸만 주시오. 제가 다음에 또 제가 한이 섞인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우리 용기 냅시다. 용기 냅시다. 이 문재인 쓰레기를 저 쓰레기차에다가 밟아버리십시오.